안녕하세요, 푸우작가입니다. 자, 사무실에 왔더니 웬 택배 박스가 하나 도착했어요. 나와라! 어, 엄청 크네요. 뭐가 들었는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어딨냐?
Sometimes a friend is all you need. Someone to talk to.
자, 한번 뜯어보죠. <laughs> 굉장히 눈에 익숙한 로고죠. 픽디자인 로고네요. 자, 가방 같은데 하나, 둘, 셋, 짠! 오! 자, 픽디자인사에서 새롭게 나온 에브리데이 버전 투 백팩 zip입니다. 사실 가방이 오는 거는 알고 있었죠. 그런데 어떤 색깔을 보내주신다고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 어떤 놈이 올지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어, 그런데 굉장히 마음에 들게 블랙 색상을 보내주셨네요. 제가 또 블랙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자, 이놈이 원래 에브리데이 백팩 옛날 버전이고요. 이 녀석이 새롭게 나온 버전 투입니다. 그냥 이렇게 봐도 외관이 꽤 많이 바뀌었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내부를 열어보면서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call me anytime you want. Listen to your favorite song.
뭔가 느낌이 옛날 버전이랑은 좀 다르게 굉장히 컴팩트해졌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조금 더 미니멀해졌다? 자, 열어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픈이 되도록 해놨네요. 아, 여기 또 벨크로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하나, 두 개 파티션으로 구분을 적어놨고요. 이렇게 완전 오픈이 되게 해놨네요. 자, 픽디자인사의 시그니처 파티션이라고 할 수 있죠. 양쪽으로 날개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세 가지 수납 공간을 만들 수가 있고요. 또 날개를 이런 식으로 펼쳐서 양쪽 사이드에 있는 파트를 조금 더 보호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옆쪽 날개가 이렇게 덮여지면서 굉장히 안전한 파티션 공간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 가지 수납 공간으로 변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미니 삼각대나 짐벌, 소형 짐벌들은 이렇게 열어가지고 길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 파티션으로 렌즈를 넣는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그 다음에 옆쪽 날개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 둘, 두 개의 포켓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자석으로 붙었다 떨어졌다 할 수 있게 해놨네요. 밑에 쪽은 안에 또 작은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에 어, 배터리라든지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작은 포켓 두 개와 그 다음에 또 넓은 포켓, 여기까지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포켓들이 있어요. 오른쪽도 마찬가지죠. 네, 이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자석, 밑에 포켓도 똑같이. 아유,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힘드네요. 작은 수납 공간들이 한 군데, 두 군데. 아, 이게 왜 이렇게 힘든가 했더니 양쪽으로 가방을 보호할 수 있는 두툼한 가드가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게 잘 꺾이지가 않네. 픽디자인이 고민을 많이 했다라고 느껴지는 게 옛날 버전 에브리데이 백팩에서는 좀 쓸데없다 싶을 만큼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이 쪼개져 있었어요. 약간 옛날 스타일이죠. 뭐가 이렇게 너저분하고 막 뭐가 이렇게 많아요. <laughs> 막 너덜너덜하고 약간 이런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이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조금 더 깔끔하고 유저 친화적으로 좀 바뀌었다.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for. Life choose.
자, 이 에브리데이 백팩이 이렇게 멋있기는 한데 실용적이지 못하다, 착용감이 불편하다, 이런 유저들의 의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착용감에 굉장히 신경을 쓴 디자인이라고 해요. 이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두툼한 등하고 허리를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을 보강을 했고요. 예전 버전에 비해서 폭은 오히려 슬림해졌는데 훨씬 더 푹신푹신하고 두꺼워졌어요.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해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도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손잡이가 있고요. 양쪽으로. 아, 지금 보니까 예전 버전에 비해서 양쪽 날개 포켓을 조금 더 간소화시켜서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수형 용적을 늘린 것 같아요. 자, 이놈은 keychain 같은데요. 어, 예전 버전 keychain은 탄력이 없는 그냥 끈이었는데 이번 버전은 늘어나는 고무줄 형태가 됐어요. 그리고 양쪽으로 삼각대나 짐벌을 수용할 수 있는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삼각대를 집어넣고 고리를 이런 식으로 끝에 걸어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형태로 제작이 돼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뭐 로닌 S라든지 이렇게 큰 짐벌이 와도 자유롭게 움직여서 고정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꽤 큰 삼각대나 꽤 큰 짐벌도 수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삼각대를 수납하게 되면 이렇게 외부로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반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어디 부딪힐 확률이 줄어들더라고요. 이 점은 에브리데이 백팩이 가지고 있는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여기 자석이 들어있어서 양쪽 다 자석으로 이렇게 붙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방 위쪽에 노트북 수납 공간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굉장히 깊이 들어가서 뭐 십오 인치 이상 노트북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어, 이 전 버전에 비해서 보호 가드들이 조금씩 더 두꺼워졌다고 해요. 아, 여기도 자석으로 돼 있네. 붙었다 떨어졌다. 두 번째 넣을 수 있는 공간, 아이패드 십이 점 구 인치라든지 뭐 그런 것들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파티션이 하나, 둘, 그냥 손바닥 정도 들어갈 정도네요. 여기 또 뭔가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양 사이드에 있던 수납 공간을 여기로 다 몰아서 넣어버렸네요. 어, 이것도 생각 되게 잘했다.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chest 고정할 수 있는 요 라인은 아예 이렇게 분리를 시킬 수가 있어요. 덜렁덜렁거려서 싫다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예 분리를 해서 따로 보관을 하시면 깔끔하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장비들을 집어넣어서 어느 정도 수용이 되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오바다 싶을 만큼 이빠이 때려 집어넣었어요. 진짜 착용감이 편해졌어요. <laughs> 어, 이거는 진짜 인정할 만하다. 이 예전 에브리데이 백팩 그 느낌이 아니에요. 픽디자인이 이쪽으로 신경을 좀 썼네요. 착용감. 그리고 맞아요. 이게 사실은 아무리 많이 뭐가 들어가고 이쁘고 해도 메고 다닐 때 편하지 않으면은 말짱 꽝이거든요. 자, 지금 제가 뭐뭘 집어넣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에 고릴라팟, 우샤, 십오 인치 맥북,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자, 이제 메인 수납부를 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다 집어넣은 게 아니고 아직도 수납 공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배터리 두 개를 집어넣었었어요. 확실히 일 세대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점들이 개선이 됐네요. 원래 에브리데이 백팩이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안에 파티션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굉장히 많은 장비들을 넣을 수 있다라는 극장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세대 같은 경우는 착용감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메고 다니면서 등, 허리, 뭐 어깨 이런 데들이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는 그런 형태의 설계였거든요. 근데 요놈은 그 부분이 말끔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디자인이야 취향이니까 뭐 호불호가 갈릴 듯 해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디자인을 좋아할 것이고, 조금 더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세대를 좋아하시겠죠. 자, 오늘은 픽디자인사의 이 세대 에브리데이 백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 계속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종 모양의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푸우작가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푸우작가 물러갑니다. 아듀.
Feels like I'm a kid, like I'm forever young. And that's why I wanna sing about the Christmas on its way. A reason to hang around and celebrate this day. Everyone's smiling and it's snowing. It's the time of year again. I'm happy you're here. My